그리고 세대수가 칠백삼십사 세대, 최고층 이십 층, 사용 승인일 이천십오 년, 주차 대수 삼백칠십팔 대인데 아까 말씀드린 자주식 주차, 개별 난방, 도시가스.
네. 네.
자, 당산역 해링턴타워 제가 여기 부동산 하면서 느끼는 게 참 매수세도 많고요. 다른 오피스에 비해서.
네.
전세 같은 경우는 뭐 그날 나가고 월세도 특히 정말 대기자가 많습니다.
네.
그래서 삼성 쉐르빌이 있고 당산역 해링턴타워가 있고 데시앙 루브가 있는데 그 중에서 최고 원탑인 건 사실인 것 같아요.
네, 제일 깨끗하고, 아, 지금도 너무 신축 같아 보여요. 여긴 관리를 너무 잘하니까 오피스텔이 저 노후화된 모습이 전혀 없고, 아직도 신축 오피스텔 같은 느낌이 있어서 계속적으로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관리비도 제가 이렇게 보면 한 십이만 원, 십삼만 원, 십일만 원 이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네, 관리비도 여기는 그렇게 많이 나오는 편이 아니라서,
예, 그러니까 기본 관리비를 말씀하는 게 아니고 통, 통 다 써가지고 가스비 빼고.
네,
여기는 이제 도시가스거든요. 그래서 가스비는 따로 나옵니다. 그거 빼고는 보통 십이만 원 정도면 충분하신 것 같아요.
맞아요. 그 정도면 돼요.
거기에 주차비도 대부분 다른 오피스텔은 삼만 원에서 오만 원.